안녕하세요, 박종입니다. 네, 현재는요 킹스톤사에서 신제품으로 출시한 에이 천, 네, 에이 천이백사십 기가바이트 NVMe 타입의 엠이, 엠이는 죄송하고요. 네, NVMe 타입의 에스에스디 지금 사용 중인데요. 한번 게임 플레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기 게임이죠? 네, 아직도 인기가 아, 술어들어는 게임이죠? <laughs> 무슨 소리야. 네, 블리자드에서 출시한 오버 시계. 네, 이 NVMe 지금 제가 벤치마크 올려놓은 거 보시면, 와, 왜 엔브이엠이라는 게 왜 엔브이엠이를 쓰는지, 예, 좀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제가 제 리뷰를 보시면 이 뭐 엔브이엠이와 일반 SATA 타입의 어 실질적으로 속도 차이가 없, 없지 않아? 할 수가 있는데, 그 속도 차이는 어디서 나냐면 어, 용량을 쓴 상태에서 나요. 용량을 안 쓴 상태에서 그 클린 벤치, 그러니까 일명 어, 그 벤치마크만 돌리는 그런 분들한테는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 자, 자체 벤치마킹만 계속 돌리면 실사용은 안, 하, 안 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실사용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윈도우 부팅 그리고 인터넷 요거밖에 안 해요. 윈도우 설치, 게임 설치, 소프트웨어 뭐 베가스, 오디션, 포토샵, 뭐 프리미어, 뭐 시네마 포디 요런 소프트웨어를 잔뜩 깔아놓은 상태에서 뭐 그래도 한 이십 기가 삼십 기가 남아요. 그 상태에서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차이가 나요. 왜냐, 많이 깔았을 때 나요. 많이 깔았을 때. 결국에는 인터넷만 하고 어, 단순히 벤치마킹 뭐 십오 메가바이트짜리 소프트웨어 벤치마킹만 깔아놓고 벤치만 띡 돌려놓고 아, 속도 차이가 안 나. <laughs> 당연한 겁니다. 그거는. 아, 어이없는 말이에요. 그거는 뭐 속도 차이가 안 나. 아, SATA NVMe 엠 투 아, 왜 차이 나? 네, 그런 거는 벤치마킹만 돌리는 유저기 때문에 벤치 자체 체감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거기에 소프트웨어를 많이 깔았을 때 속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돼요. 어, 다양한 뭐 리뷰에 댓글에 이제 이런 게 올라와요. 어, 엠 투 타입 에스에스디와 엠 투 타입 NVMe 타입 속도 차이가 없지 않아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속도 차이는 당연히 라이트한 유저들한테는 절대 날 수가 없습니다. 속도 차이는 어디서 나냐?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게임을 진짜 사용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나지 단순히 벤치마킹만 띡 돌리고 끝나는 분들한테는 절대 날 수가 없습니다. 실제 사용기에서 게임도 돌려보고 소프트웨어를 깔아놓은 상태에서의 벤치가 실질적으로 완벽하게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굉장히 많이 깔아놓은 상태, 게임도 뭐 몇 개를 깔아놓은 상태, 고용량 게임이죠. 그런 상태에서 사용할 때 SATA와 NVMe 타입은 굉장히 많이 속도 차이가 난다 보시면 됩니다. 꾸준하게 처음 설치했을 때 그 용량을 안 썼을 때 그 속도가 그대로 엔브이엠이는 유지가 된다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야, 저 이거 어떻게 갔냐? 에이.
뽕부라고 해야 돼. 아, 죄송합니다. 에스에스디 시장이 굉장히 이게 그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해졌어요, 보면. 근데 이 그 저렴해진 상태에서 고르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 어떤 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저거 사야 돼. 에스에스디는 가격이 싸면서 어, 스펙의 어떤 그 특징, 그 어떤 제조사에서 만들어낸 그런 게 특유 기술들이 있으면 좋아요. 확실히 그런 기술들이 있으면 속도가 유지가 잘 돼요. 뭐 예전에 나왔던, 어, M사에서 출시한 그 캐시를 이용해서 그 에스에스디를 계속 유지하는 그 기능이 있었죠. 그 기능은 일반적으로 쓰시고 벤치만 하시는 분들한테는 차이가 없습니다. 어, 벤치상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저렇게 나-, 용량을 고용량 이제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나, 어, 영화 아니면 게임 같은 거 다수를 깔았을 때 그 마지막까지 그 속도가 유지가 되냐 안 되냐입니다. 어, 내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용량을 다 썼는데 그 상태에서 유지가 되냐 안 되냐입니다. 차이는. 그 용량을 써보시면서 느끼셔야 돼요. 그건. 용량을 이제 많이 안 채워놓고서는 이제 쓰시는 분들은 체감 차이가 없을 겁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용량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어, 게임 같은 거를 많이 깔으, 깔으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어, 고스펙, 이제 스펙이 좋은 거죠. 한마디로 이제 고스펙 에스에스디로 갈수록 체감 차이가 많이 나요.